삼일교회 성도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참 많이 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도 교회가 많이 그리우시죠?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밖에는 함께 할 수 없는 이 상황이 너무 우울하고 답답할 겁니다. 그러나 그 계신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성실하게 살아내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서 속히 모든 상황이 정상으로 돌아올 때까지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입니다. 특별히 이 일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시는 모든 의료진들, 보건인들의 노고를 다시 한번 치하드리면서 여러분 조금은 힘드시겠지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, 복된 날을 열어주실 줄을 확신합니다.